어, 지혜의 책인 어, 잠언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올바른 삶의 지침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지혜서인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지혜가 무엇인가요? 일반적으로 지혜는 지식과 함께 설명이 될 수 있는데요. 지식이 개별적 사안에 대한 분석적 어떤 이론적 인식을 통해서 정보에 축적을 하는 것이라면, 지혜는 인생과 우주 전반에 대한 통합적, 직관적 통찰을 주어 삶을 슬기롭게 대처해가는 실천적 능력까지 주는 것을 지혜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잠언에서 다루는 성경적 지혜는 이런 일반적인 지혜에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섭리에 대한 바른 인식과 순종이 지혜의 근본이고 그 위의 것은 부수적으로 그 지혜에서 나오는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잠언 일 장에서는 솔로몬이 잠언을 기록한 목적이 이 잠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제 잠언 이 장에서는 지혜를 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었다면, 오늘 본문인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지혜를 어떻게 얻는지 구체적인 방법과 그에 따른 각각의 보상, 유익을 교차적으로 다섯 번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혜를 행하면 그러면 이런 유익과 복을 주시겠다라는 게 다섯 번에 걸쳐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일까요? 첫째로는 오늘 일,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훈계를 마음으로 지켜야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내 아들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훈계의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아버지 솔로몬이 아들에게 주나, 전해주는 것이지만, 넓게로는 잠언을 통해서 지혜를 얻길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에 나오는 나의 법, 나의 명령은 잠언 일 장 팔 절에도 기록된 것처럼 부모나 스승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린 자녀들에게 해주는 훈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이 절은 훈계를 잊지 않고 그것을 마음으로 지킬 때 이것이 지혜를 얻는 방법이고, 그 지혜가 주는 복이 이 절에 나와 있는데 장수의 복을 주고 평강이 더해지는 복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공통적인 간절한 소원 중에 하나가 있다면 건강하게 오래 살고 평안이 넘치는 삶을 모든 사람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이런 공통적인 소원을 생각해 본다면 이 훈계를 지켰을 때 주는 이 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은 누군가를 통해서 훈계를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교만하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고 계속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훈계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우리가 그동안 훈계를 소홀히 여기고 훈계를 듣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나에게 들려지는 훈계를 못 들었지, 하나님은 성경과 예배를 통해서 또 부모와 영적 지도자, 또 직장의 상사나 동료 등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도 직간접적으로 계속해서 훈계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훈계 듣기를 싫어합니다. 왜 훈계 듣기를 싫어할까요? 훈계가 잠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의 한자적인 의미가 잠자가 바늘잠이고 어, 언이 말씀언이에요. 그러니까 잠언은 어, 마음을 콕 찌르는 음, 말씀이 잠언입니다. 훈계의 말, 즉 우리의 마음을 찌르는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안 상할 사람이 없습니다. 화가 안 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훈계를 무시하고 버린다면 우리는 지혜를 얻지 못하게 되고 장수와 평강의 복을 잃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마음으로 지키라, 마음으로 하라는 그 말, 구절이 일 절, 삼 절, 오 절에 걸쳐서 십 절 본문인데 세 차례 반복해서 나오고 있고요. 성경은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훈계를 마음으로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서 마음이라는 것은 원어적으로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포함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지킨다는 것은 지적으로 완전 동의할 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의지적으로 순종하고 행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우리 마음을 찌르는 훈계의 말을 들을 때 그 순간 아프고 기분 상한다고 훈계를 버린다면 안 되고 그 훈계를 마음으로 지켜서 생명을 얻고 평강을 얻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 즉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총동원해서 훈계를 받기를 원합니다. 지적으로는 훈계를 들을 때 이 훈계는 너무나 소중하다는 그 인식을 지적으로 우리가 의지적으로 가질 수 있기를 원하고, 감정적으로는 우리가 훈계를 드렸을 때 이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감정으로 우리가 반응하고, 의지적으로는 훈계를 강력히 실천하는 단계까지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여러분의 몸이 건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넘칠 것입니다. 그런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어떻게 우리가 지혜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방법이 무엇입니까? 둘째로는 삼 절하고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인자와 진리를 삶 속에서 늘 갖고 사십시오. 삼 절에서 인자라는 단어는 원어로 헤세드로 사랑과 인자, 친절, 자비, 호의 등의 폭넓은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진리라는 것은 원어적으로 상황이나 형편에 관계없이 자신이 말한 바 자신이 해야 할 것을 확실하게 끝까지 지키는 것, 그렇게 성실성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자와 진리를 목에 매며 마음판에 새긴다는 것은 항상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삶 속에서 늘 인자와 진리를 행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인자와 진리도 우리가 지정으로 반응해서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자와 진리를 삶 속에서 나타날 때 주어지는 보상이 있습니다. 유익이 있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 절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을 받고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된다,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서 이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고 탁월한 사람이고 귀중한 사람이고 후하게 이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그런 인정과 칭찬을 받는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자와 진리, 즉 사랑과 성실함을 지니고 삶 속에서 이것이 나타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먼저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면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다른 사람에게 훈계하고 충고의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사람이 담기, 사랑이 담긴 훈계는 사람을 살리지만 사랑이 없는 훈계는 독이 되어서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훈계를 할 때는, 훈계가 좋은 것이지만 훈계를 할 때는 먼저 내 안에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훈계를 하거나 충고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사랑이 없는데 직분 때문에, 체면 때문에 억지로 섬기고 헌신하면 얼마 못 가서 탈이 납니다. 번아웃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에 사랑을 품고 어, 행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과 십사 장 일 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은사, 가장 좋은 은사인 사랑을 간절히 사모하고 열심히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은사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것을 사모하고 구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구함으로 그 사랑이 여러분 마음에 가득해서 오늘 가족과 이웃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성실함을 가져야 합니다. 성실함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상황이나 형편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은 자신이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모진 고통과 조롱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짊어지고 나가심으로 성실함을 완벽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실함을 완벽히 실천하신 예수님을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서 가장 높으신 이름을 주심으로 가장 큰 영광을 예수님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성실함을 갖고 우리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을 받고 존귀한 사람이라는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문제는 성실함에 초점이 맞춰져서 집중하지 않고 성실함의 결과인 성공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결과와 성공은 하나님의 책임과 영역이기에 우리가 그것을 좌지우지하게 되면 우리는 실망을 또 좌절을 겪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결과와 성공을 예수님 자신이 주관하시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결과와 성공은 하나님께 맡기고 성실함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해야 합니다. 인도에서 천구백오십 년 사랑의 선교회를 설립해 사십오 년간 수많은 빈민과 병자 또 고아, 죽어가는 이들을 돌보았던 테레사 수녀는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나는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라 성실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열매를 맺고 성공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 책임이고 우리가 초점을 맞춰 집중해야 하는 것은 성실함인 것을 깨닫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마시고 바로 오늘 지금 할 수 있기를 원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적당하게 하지 마시고 주님께 하듯 최선을 다해서 성실함을 우리가 나타낸다고 한다면 그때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을 받고 존귀한 사람이라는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오 절 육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신뢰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십시오. 이게 지혜로운 사람의 삶입니다. 오 절에 여호와를 신뢰하고 해서 이 신뢰한다는 것은 몸을 완전히 기대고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의 생명과 몸을, 인생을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기댈 수 있는, 있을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다양한 속성, 인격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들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존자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에게는 현재이시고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또 하나님은 온 우주에 무소부재하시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은 없습니다. 모든 공간과 영역 속에 하나님이 편재하시고 하나님은 최고의 주권자, 최고의 권위자이시고 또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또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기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심을 알 때 그리고 믿을 때 우리는 범사에 그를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범사에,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을까요? 약간 추상적이지 않나요? 첫째로는요, 주님이 지금 여기 계시다라는 것을 의식하시고 수시로 고백함을 통해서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편재, 무소부재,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교회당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들을 우리가 인식하고 수시로 고백할 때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있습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다는 그 의식을 또 입으로 그런 고백을 수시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둘째로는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범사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을까요? 둘째로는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은 최선의 것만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최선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또 최선의 상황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지금 우리의 가족에 대해서 또 우리 교회에 대해서 또 우리 회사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나에게 최선이다라는 그 고백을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믿, 믿기 때문에 감사, 깊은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할 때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또한 범사에 우리는 주님의 기쁘신 뜻을 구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분의 뜻을 구하지 않고 사는 것은 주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부모가 옆에 있는데 자녀가 부모 의향을 하나도 묻지 않고 자녀 방식대로만 한다고 하면 그걸 보고 부모가 기뻐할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습니까? 다윗은 수시로 주님의 기쁘신 뜻을 구하고 주님이 기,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기뻐하시고 또 다윗의 인생을 최선으로 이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범사에 지극히 작은 일까지도 주님의 기쁘신 뜻을 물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진 작은 일까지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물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도 이제 오후에 또 어, 충성초원 성경 공부 비비엘 오늘 오 주가 이제 하는, 오늘 첫 강의가 이제 담임 목사님 오셔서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새벽 예배 마치고 세미나에 가지 않고 이제 식사를 해야 되는데 어, 맥모닝을 뭐, 먹기로 생각을 했는데 그거 묻지 않고 그냥 했는데 한번 아, 주님이 기뻐하실까? 우리 아내는 그거 어, 좋은 음식 먹어야 되는데 하면서 뭘 싸우셔, 싸웠어요. <laughs> 근데 어, 저는 맥모닝 먹고 싶은데 어, 제 마음이 이러는데 주님이 뭐라 하실지, 주님 그것까지도 우리가 한번 주님의 기쁘신 뜻들을 하나하나 묻고 나갈 때 또 하나님께서 어, 약속하신 건 뭐냐면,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조그마한 영역까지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는 것이 지혜의 삶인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오늘 칠 절 팔 절 말씀에는 어, 실천적으로 지혜를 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을 버리십시오. 칠 절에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것, 즉 교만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것을 대비하면서 교만함은 교만하면 악을 가까이 하게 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멀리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 근본인 것에 대비해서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고 괜찮다고 여기는 교만함은 실은 어리석고 악한 것임을 이렇게 대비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부족하고 지혜가 없는 사람이고 그런 낮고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 경외라는 단어는 원어적으로는 두려워하면서 존경하는 것, 공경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공경이 이렇게 같이 공존해 있는 의미입니다. 경외의 한자적 의미가 이 원어적 의미를 잘 살리고 있습니다. 경이 공경할 경, 그 다음에 외는 두려워할 외. 그래서 이 경외는 기본적으로 두려워하는 마음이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근데 두려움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두려움이 있고 긍정적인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골리앗을 보고 가졌던 이 두려움은 어, 공포입니다. 공포스러운 두려움으로 부정, 어, 부정적인 나쁜 두려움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두려움은 사람을 무력하게 하고 절망으로 이끌고 가서 삶을 망가뜨립니다. 하지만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 가진 두려움은 창조주 하나님을 깊이 공경하면서 갖는 두려움, 즉 경외로 좋고 긍정적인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는 두려움은 죄악을 끊을 수 있게 하고 영적 능력과 지혜를 얻음으로 인해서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담대하게 가서 물리칠 수 있는 그 힘을 이 경외함 가운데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악의 세력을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잠언의 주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급하게 회복하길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더 높이 공경하고 존경하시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의 악에 대해서 심판, 무섭게 심판하시고 진노를 내리시는 분임을 또한 우리는 의식하면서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교회에서만 여호와를 경외하지 마시고 가정과 골방에서 사업장에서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죄악을 끊을 수 있게 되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할 때 주시는 보상, 복이 오늘 팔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내 몸에 양약이 되고 내 골수를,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 즉 마음의 상처와 아픔이 치유되고 골수가 윤택해지듯이 몸이 건강하게 회복되는 것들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어, 지혜를 높게 행하는 방법이 뭐냐면 모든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먼저 드리십시오. 구 절에 재물은 이스라엘 백성이 정당하게 일해서 얻은 재물로 해석되기도 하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무적으로 드렸던 십일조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종합해 보면 정당한 노동의 대가로 얻은 재물의 십일조와 그리고 땅에서 얻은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십일조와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 모든 음, 소유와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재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어, 그것을 기뻐하시고 더 많은 재물의 복을 창고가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재물을 요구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재물이 부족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헌금을 하라, 재물을 하라, 내라라고 요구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재물이 그 어떤 것보다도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귀히 여기지 않고 재물에 탐닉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십일조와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소유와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함으로 돈으로 인해서 믿음에서 떨어져, 떨어져 나가고 악에 빠지지 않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임을 아시고 그를 따르는 무리에게 돈과 하나님 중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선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주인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재물은 원어로 맘모나스로, 어, 영어에서 재물을 의미하는 맘몬이 바로 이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맘모니즘 시대로 부와 돈을 하나님처럼 절대시하고 있고 돈의 최고의 가치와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부와 돈을 위해서라면 신앙도 언제든지 양보하고 내려놓게 하는 가공할 만한 맘모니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맘모니즘의 거대한 흐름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돈에게 굴복하지 않고 우리 믿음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오늘 구절 말씀처럼 모든 재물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가장 좋은 것을 인색함으로나 억지로가 아닌 기쁜 마음으로 적극 드릴 때 우리는 맘모니즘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이 시대 가운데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부와 돈을 하나님 뜻에 맞게 잘 관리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창고가 가득 차게 하는 풍성한 물질의 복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복, 건강의 복, 형통의 복, 가정의 복을 받아 풍성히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우뚝 저희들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의 자존심으로 우리가 세워질 수 있도록 악한 세대 가운데 또 물질 만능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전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